2025년 8월 1일 오늘의 보험금융 이슈 브리핑. 안녕하세요. 주요 보험금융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하나금융, 비은행 부문 성장이 관건. 하나금융의 상반기 순이익 중 88%가 은행 부문에서 발생했습니다. 보험, 증권 등 비은행 계열사 강화에 나서고 있지만 하나손보는 200억 원 순손실을 기록하며 과제가 남아있습니다. 금감원, 보험사 리스크 평가 강화. 총량뿐 아니라 자본의 질까지 평가하는 방식으로 개편되며 외부 조달 자본은 감점 요인이 됩니다. 생보사에는 불리할 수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자동차 보험, 저가 부품 기준 논란. 8월 16일부터 품질 인증 부품이 우선 적용되며 소비자가 순정 부품을 원할 경우 차액을 부담해야 합니다. 인증기관 독점과 정보고지 부족이 문제로 지적됩니다. 현대해상, 암플러스 2대 치료비 상품 업그레이드. 연간 보장 횟수가 확대되고 최신 치료도 반복 보장이 가능해졌습니다. 고령자 유병자를 위한 간소화된 심사 구조도 도입됐습니다. 농협금융, 순익 감소에도 자산 건전성 유지. 상반기 순이익은 전년 대비 6.6% 감소했지만 ROE와 ROA는 상승했고 CET1 비율은 12.37%를 유지했습니다. 사회공헌과 농업 지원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금융, 보통주 자본 비율 13% 조기 달성 기대. CET1 비율 12.76%로 목표를 초과 달성하며 주주 환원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동양, ABL생명 인수 효과에 따른 변동 가능성도 주목됩니다. iM라이프, AI 변액연금 출시. AI 기반 자산 관리가 가능한 마이솔루션 AI 변액연금 S를 출시했습니다. 시장 변화에 따라 포트폴리오를 자동 조정하며 생애주기 맞춤 설계를 제공합니다. 폭염, 어린이 감염질환 증가시켜 지면온도 1도 상승 시 감염질환 진료가 4% 증가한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연령별 맞춤형 폭염 대응이 필요하며 기상청은 조기 예보를 강화할 예정입니다. DB손보, 청소년 환경 캠프 참가자 모집. 충남 태안에서 9월 진행될 이번 캠프는 초등생 150명을 대상으로 하며 환경교육과 생태 탐사로 구성됩니다. 참가비는 무료이며 환경부 장관상이 수여됩니다. 신한EZ손보, 디지털 플랫폼 1차 고도화, 간편가입, 운전자 보험 할인, 비대면 진료 등 기능이 강화되었으며 티맵 연동보험 할인도 도입됐습니다. 8월 한 달간 가입 이벤트도 진행 중입니다.
지금까지 보험금융 이슈 브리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